한이 없이 넓으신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에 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 가운데, 그 넓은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이 있고 항상 주 안에서 평탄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한번 인사 나누죠. 옆에 분들에게 즐겁게 삽시다 말씀하시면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삽시다. 예. 우리의 삶이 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즐거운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매일 즐겁게 살아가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한 남자가 술집에서 술잔을 앞에 놓고 침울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한 시간이 넘도록 꼼짝 않고 그 자리에 앉아 있자 다른 자리에 앉아 있던 장난기 많은 트럭 운전사가 옆자리로 오더니 그 남자의 술잔을 집어서 한 입에 다 마셔버렸습니다. 그러자 그 남자가 울기 시작합니다. 이봐, 왜 울어? 자네가 하도 우울해하고 있기에 그냥 장난해본 것에, 자, 울지 말고 내가 한 잔 살게. 그러자 울던 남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은 내 인생의 최악의 날이었어. 오늘 아침에는 늦잠을 자느라 중요한 회의에 참석 못했고 결국 회사에서 잘리게 되었어. 그리고 나오는데 누가 내 차를 훔쳐가 버렸어. 그래서 택시를 타고 왔는데 내려서 보니까 지갑을 택시에 놓고 내리게 되었지 뭡니까? 그리고 집안에 들어가 보니까 마누라가 다른 남자와 침대에 누워있는 게 아니겠어. 그래서 이 술집에 와서 죽으려고 술에 독을 넣었는데 독을 넣은 술까지 당신에게 빼앗겨 버렸지 뭡니까? 성도 여러분, 요즘 죽고 싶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죽고 싶다고 하는 마음을 품을 정도로 우리 사회가 살기가 힘들어졌나 봅니다. 얼마 전 뉴스를 보니까 수능 만점 의대생이 헤어지자고 한 여자친구를 살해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참으로 끔찍한 일입니다. 자신의 마음속의 상처와 마음속에 일어나는 분노를 잘 다스려야 하는데 자신의 분노를 잘 다스리지 못하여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하겠습니다. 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잘 돌봐야 합니까? 잠언 십오 장 십삼 절 후반부를 보면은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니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쉽게 상처받고 낙담하기 쉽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을 만나고 여러 가지 상처를 주고 낙담하게 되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러한 때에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지 못하고 낙담하여 근심하게 될 때에 마음이 무너지고 큰 상처를 받고 회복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 후반부에도 보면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심령의 근심이라고 하는 이 말의 원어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염려, 근심, 걱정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산산조각이 나고 완전히 허물어진 그런 마음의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참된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심이 뼈를 마르게 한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산산조각이 나고 허물어져서 근심, 걱정이 가득 차게 되면 우리의 건강에까지 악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뼈가 마른다는 것은 우리의 육신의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 후에 독일에서 있었던 실험입니다. 전쟁 후에 고아가 많이 생기게 되는데 그 중에 오십 명의 아이들은 한 고아원에 보내졌고 다른 오십 명의 아이들은 다른 고아원에 맡겨졌습니다. 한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에게는 사랑과 행복, 유쾌함, 즐거움, 이 게임을 이제 주었고, 다른 고아원에는 엄격함과 규율, 즉 행복도 웃음도 재미도 게임도 즐거움도 없이 엄격함과 규율로 이제 생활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두고 모두 똑같은 집에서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음식을 주고 똑같은 운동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 후에 조사를 해보니까 기쁨과 행복이 있었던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보다 평균적으로 오 센티미터 정도 더 크게 되었고 몸무게도 더 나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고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고아원에서 자란 아이들보다 기쁨과 즐거움 없이 규-, 엄격한 규율 속에 자라게 했던 고아원에서 자란 아이들은 훨씬 더 많은 질병에 걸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근심과 걱정이 가득하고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게 한다면 우리의 건강까지도 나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속에 있는 근심, 걱정, 염려 잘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조사에 의하면 우리가 매일 근심, 걱정, 염려하는 것의 구십육 퍼센트는 하지 않아도 될 것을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나머지 사 퍼센트 정도만이 우리가 염려해서 해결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염려, 근심, 걱정에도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염려, 근심, 걱정하면서 우리의 인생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힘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잘 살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상처받기 쉬운 연약한 그 부분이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잘 돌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근심, 걱정, 괴로운 일이 많은 이 세상에서 병에 걸리지 아니하고 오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아주 효과가 좋은 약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 약이 무엇입니까? 예? 오늘 말씀 십칠 장 이십이 절 상반절을 보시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보약도 먹고 건강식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가장 좋은 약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음의 즐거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산의 진미를 다 먹는다고 하더라도 마음의 즐거움을 잃어버리면 돌을 씹는 것 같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즐거우면 뭐를 먹어도 맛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괴롭고 근심이 가득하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지, 미래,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살아가게 된다면 아무리 앞에 진수성찬이 놓여 있다고 하더라도 입맛이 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음식 냄새가 싫고 먹었던 것도 다 이 토해내고 싶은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은 뭐를 먹어도 다 맛있는 그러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늘 마음이 즐거우면 무슨 일을 만나도 잠을 잘 잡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꿀잠을 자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늘 불안하고 초조하고 답답하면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큰 집에서 큰 침대를 소유하고 사는 것도 복이지만은 단칸방에 작은 침대에서 산다고 하더라도 단잠을 잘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삶인지 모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금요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은 밤에 잘 잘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심 걱정하는 문제를 끌어안고 내가 해결해야지, 이 문제를 어떻게 하나, 문제를 끌어안고 살지 마시고 하나님께 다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현교회 성도님들은 인생에 근심 걱정되는 복잡한 그러한 일들을 만나더라도 밤에 잠을 잘 잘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다 맡기시고 편안히 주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성도님들은 즐겁고 기쁘게 살기로 작정하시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이크 메이스라는 사람이 지은 예수는 믿는데 기쁨이 없어서라고 하는 책에 보면 마이크 메이슨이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에 구십 일간의 기쁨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을 합니다. 구십 일 동안 주님 안에서 기뻐하기로 작정하였다는 것입니다. 실험인 만큼 실패할 수도 있었지만 최대한 기쁘고 즐겁게 살려고 구십 일 동안 노력을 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의 인생의 가장 행복한 시절이 그가 결단하고 기쁘게 살겠노라고 결단하고 살아간 그 시점부터 되었다고 합니다. 기쁨은 근육과도 같아서 쓸수록 강해진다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그가 기뻐하기로 결단하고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가고자 하였을 때에 그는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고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거의 평생을 경계성 우울증 상태로 살아온 신경과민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끈질기게 노력을 하게 되었을 때에 기쁨을 회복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말씀을 듣고 마이크 메이슨처럼 매일 기쁘게 즐겁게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실천할 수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잠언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우리의 마음의 소중함을 가르쳐 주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여러분, 우리의 그 얼굴이 우리의 몸의 오장육부 가운데에서 우리의 그 이제 마음에 있는 것이 제일 잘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거울을 보셨습니까? 여러분의 얼굴이 빛나게 보였습니까? 아니면 우울함과 슬픔 가운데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까?
우리가 매일 거울을 보면서 우리의 주름을 확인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우리가 어떠한 얼굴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러한 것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얼굴에 기쁨이 가득한가, 아니면 미워하고 분노하는 마음으로 찌푸려져 있는가. 오늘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은 얼굴에 빛이 나시기를 바랍니다. 예, 얼굴에 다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예. <clears throat> 잠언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에 마음이 즐거운 자의 삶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마음이 즐거운 자는 잔치하는 삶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워한, 즐거운 자는 항상 어떻게 한다고요? 잔치하느니라. 항상 잔치한다. 잔치라고 하는 것은 기쁨의 극치입니다. 그런데 항상 잔치한다는 것은 얼마나 행복한 그러한 일입니까? 요즘 말로 매일 파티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며 잔치를 베풀었다고 하는데, 잔치하는 그러한 삶이 예수 그리스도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있을 때에 이러한 잔치가 벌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두 가지 마음을 품을 수가 있습니다. 즐거운 마음을 품을 수가 있고 애통하고 비통해하는 슬픈 마음을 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차이가 있는 것입니까? 상황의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하나는 잘 나가는 상황이고 하나는 어렵고 힘든 상황입니까? 여러분, 결코 상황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황을 넘어서는 마음의 즐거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이 힘들거나 좋거나 모든 것이 잘 되지 않거나 잘 되는 것과 상관없이 우리의 마음이 즐거울 수도 있고 슬플 수도 있고 우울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머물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기를 결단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될 때에, 여러분, 우리의 지금 처한 상황은 암울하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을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빈집의 상태로 놔두면 안 됩니다. 사탄이 들어와서 이전보다도 더 나쁜 상태로 만들어 갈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여호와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가진 것이 없어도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결코 패배주의자적인 그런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낙관적인, 주님 안에서 낙관주의적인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 믿으면 이 땅에 낙심을 몰라서, 허물을 몰라서 낙관주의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이 세상이 얼마나 어둠과 타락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몰라서 빛의 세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애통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 세상의 고난을 압니다. 이 세상이 정말로 모순 덩어리다 하는 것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까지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낙관주의, 비관주의로 살아가서는 안 되고 낙관주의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카지노에는 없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뭐가 있죠? 예, 첫째는 창문이 없고, 둘째는 거울이 없고, 셋째는 시계가 없다 합니다. 시계가 없다고 합니다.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한다면은 도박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박하는 자기 자신을 보지 않게 하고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크리스천의 삶에는 이 세 가지가 꼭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창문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빛이 우리의 삶에 환하게 비춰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이 우리의 삶에 환하게 비춰서 우리의 삶의 어두움이 사라지고 여러분, 환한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답답하고 괴로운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 빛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될 때에 이 세상 근심 걱정 다 사라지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크리스천의 삶에는 거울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주름살을 확인하는 것보다 우리의 모습을 보고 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축복받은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 이렇게 고백하고 기쁘고 감사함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크리스천의 삶에는 시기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의 인생의 종말이 어떻게 되는지 분명히 알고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시인 로버트 브라우닝은 한때 작품 자료를 얻기 위해서 로마 교외에 있는 빈민굴에서 생활한 적이 있었습니다. 빈민굴의 가난한 노동자들이 아침 일찍 도시락을 챙겨들고 직장을 향하여 침울한 얼굴로 새벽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소녀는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면서 정거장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처음 생각할 때는 그 소녀가 정신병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지만은 며칠이 지나는 동안은 그렇지 않음을 발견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그 소녀의 노래 내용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노래 내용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을 때 브라우닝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격을 느끼게 되었고 자기 작품의 그 소재로 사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소녀의 내용은, 노래 내용은 다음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한 해는 봄으로부터 시작한다. 하루는 아침으로부터 시작한다. 아침은 일곱 시로부터 시작한다. 언덕의 이슬은 진주처럼 빛나고 하나님 분명히 저 하늘에 계시니 이 세상 일은 오늘도 잘 되어 나갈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노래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땅만 보면 낙심과 근심 걱정할 것이 많은 인생이지만은 우리가 눈을 들어서 저 하늘을 바라보게 된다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돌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최종 가야 할 곳이 어디입니까? 저 영원한 나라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영원한 나라로 갈 때까지 우리의 삶의 그 목적, 우리의 삶에 가야 할 길을 분명히 하고 이 땅 가운데 천국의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여러분, 이 땅 살아갈 때에 구기자차 너무 많이 마셔서 우거지 상하지 마시고 스데반과 같이 천사의 얼굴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렌스 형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하시려는지 모르지만 나는 늘 아주 행복하다. 역사상 가장 행복했던 성인의 하나인 로렌스 형제는 때로 주님의 기쁨을 도저히 억누를 수가 없어서 미친 사람처럼 마구 소리치고 노래하고 춤추곤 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로렌스 형제의 고백이 그의 삶이 우리의 고백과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힘든 일 있을 때에 도망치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 천국의 소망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목적으로 하면서 이 땅에서 기쁘고 즐겁게 매일매일 살아가게 될 때에 여러분, 기쁨의 근육이 생겨서 이 땅을, 이 땅에 있는 모든 문제 넉넉히 이겨나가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늘 주 안에서 잔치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서 이 땅 가운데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는, 천국의 삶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근심 걱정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골리앗과 같은 거대한 인생의 문제 앞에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뛰어넘는 저 영원한 나라, 저 하늘나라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넉넉히 이겨나가게 해달라고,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외치고 간절히 우리 오십오 분까지 간절히 기도하시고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게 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무거운 짐 내가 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실 때에 하나님 돌보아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크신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이 세상 압력에 굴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떠한 압력에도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주님을 향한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옵나이다. 오늘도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 가운데 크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